편 63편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간절히 주를 찾되 물이 없어 마르고 곰핍한 땅에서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내 육체가 주를 악무하나이다 내가 주의 본능과 영광을 보려하여 이와 같이 성도에서 주를 바라보았나이다 주의 인자가 생명보다 나음으로내 입술이 주를 찬양할 것이라 이러므로 내 평생에 주를 성축하며 주의 이름으로 인하여 내손를 들리이다. 골수와 기름진 것을 먹은 것 같이 내 영혼이 만족할 것이라. 내 입이 기쁜 입술로 주를 찬송하되 내가 나의 침상에서 주를 기억하며 밤중에 주를 묵상할 때에 하오리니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으니라. 내가 주의 날개 그늘에서 즐거이 부르리이다. 나의 영혼이 주를 가까이 따르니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거니와. 나의 영혼을 찾아 멸하려 하는 저희는 땅 깊은 곳에 들어가며 칼의 세력에 붙임바되어시랑의 밥이 되리이다. 왕은 하나님을 즐거워하리니 주로 맹세한 자마다 자랑할 것이나 거짓말하는 자의 입은 막히리로다. 10편 64편. 하나님이여 나의 근심하는 소리를 들으시고 원수의 두려움에서 나의 생명을 보전하소서 주는 나를 숨기사, 형악자의 빈밀한 깨에서와 죄악을 짓는 자의 요란에서 벗어나게 하소서 저희가 칼같이 자기 혀를 연마하며 화살같이 독한 말로 겨누고 숨은 곳에서 완전한 자를 쏘려 하다가 갑자기 쏘고 두려워하지 않도다 저희는 악한 목적으로 서로 장려하며 비밀이 올무, 놓기, 올무 놓기를 함께 의어라고 하는 말이 누가 보려 하며 저희는 죄악을 도모하며 이르기를 우리가 묘책을 찾았다 하나니 각 사람의 속득과 마음이 깊도다 그러나 하나님이 저희를 쏘시리니 저희가 후련히 살해 상하리로다 이러므로 저희가 엎드러지리니 저희의 혀가 저희를 헤아이라 저희를 보는 자가 다 머리를 흔들리로다 모든 사람이 두려워하여 하나님의 일을 선포하며 그 행하심을 깊이 생각하리로다 의인의 여와를 호 인하여 즐거워하며 그에게 피하리니 마음이 정직한 자는 다 자랑하리로다 10편 65편 하나님의 영혼 찬송이 시원해서 주를 기다리오며 사람이 성원을 죽게 이행하리이다 기도를 들으시는 주여 모든 육체가 죽게 나와 우리이다 제약이 나를 이기었사오니 우리의 재발를 주께서 사하시리이다 주께서 택하시고 가까이 오게 하사 주의 뜻에거하게 하실 사람은 복이 있나이다 우리가 주의 집고 주의 성전의 아름다움으로 만족하리이다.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시여 땅의 모든 끝과 먼 바다에 있는 자의 의지할 주께서 의를 쫓아 어미하신 일로 우리에게 응답하시리이다. 주는 주의 힘으로 산을 세우시며 건능으로 띠를 띠시며 바다의 홍용과 물결의 요동과 만문의 혼합까지 진정하시나이다. 땅 끝에 거하는 자가 주의 증조를 두려워하나이다. 주께서 아침 되는 것과 저녁 되는 것을 즐거워하게 하시며 땅을 공부하사 물을 대어심히윤택케 하시며 하나님의 방에 물이 가득하게 하시고 이같이 땅을 예비하신 후에 저희에게 복식을 주시나이다. 주께서 주께서 박고랑에 물을 넉넉히 되사 그일랑을 평평하게 하시며 또 담비로 부드럽게 하시고 그사게 복 주시나이다. 주의 은택으로 연사에싹간 씌우시니, 주의 길에는 기름이 떨어지며, 들의 초장에도 떨어지는 작은 산들의 기쁨으로 띠를 었나이다 초장에는 양떼가 입혔고, 골짜기에는 곡식이 덮였으며, 저희가 다 즐거이 외치고 또 노래하나이다. 10편 66편. 온 땅이여 하나님께 즐거운 소를 바랄 지어다. 그 이름의 영광을 찬양하고, 영화롭게 찬송할 지어다. 하나님께 구하기를 주의 일이 어찌 그리 어미하신지요 주의 큰 권능으로 인하여 주의 원수가 죽게 복종할 것이며 온 땅에 죽게 경배하고 주를 찬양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하리이다 할지어다셀라 와서 하나님의 행하신 것을 보라 인생에게 행하심이 어미하시도다 하나님이 바다를 변하여 육지되게 하셨으므로 우리가 도보로 강을 통과하고 우리가 거기서 주를 인하여 기뻐하였도다 저가 그 능으로 영원히 치리하시며, 눈으로 열방을 감찰하시나니, 거역하는 자는 자고하지 말지어다, 셀라. 만민들아, 우리 하나님을 송축하며, 그 송축소리로 들리게 할지어다. 그는 우리 영혼을 살려주시고, 우리의 실족함을 허락지 아니하시는 주시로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시험하시되, 우리를 단련하시기를 은을 단련한 같이 하셨으며, 우리를 끌어 그물을 들게 하시며, 어려운 짐을 우리 허리에 두셨으며 사람들로 우리 머리 위를 타고 가게 하셨나이다. 우리가 불과물을 통행하였더니 주께서 우리를 끌어내사 풍부한 곳에 들이셨나이다. 내가 번제를 가지고 주의 집에 들어가서 나의 소원을 갚으리니 이는 내 입술이 바란 것이요. 내 한란 때내 입이 말한 것이니이다. 내가 수양의 한계와 함께 살찐 것으로 주께 번제를 드리며 수소와 영소를 드리리이다 셀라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너희들아 다 와서 들으라 하나님이 내 영을 혼 위하여 향하시니라 내가 선포하리로다 내가 내 입으로 그에게 부르짖시면내 혀로 높이 찬송하였도다 내가 내 마음에 제약을 품으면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리라 그러나 하나님이 실로 들으셨으며 내 기도 소리에 주의하셨도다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저간의 기도를 물리치지 아니하시고 그 인자하심을 내기서 거두지도 아니하셨도다. 시편 67편. 하나님은 우리를 구미리 여기사 복을 주시고 그 얼굴빛으로 우리에게 비추사 셀라. 주의 도를 땅 위에 주의 구원을 만방 중에 알리소서. 하나님여 민족들로 주를 찬송하게 하시며 모든 민족으로 주를 찬송케 하소서. 열방은 기쁘고 즐겁게 노래할지니 주는 민족들을 공평히 판단하시며. 땅의 열방을 치리하실 것임이니 다셀라 하나님이여 민족들로 주를 찬송케 하시며 모든 민족으로 주를 찬송케 하소서 땅의그 소산을 내었도다 하나님 곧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리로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리니 땅의 모든 끝이 하나님을 경외하리로다 10편 68편 하나님은 일어나사 원수를 흩으시며 주를 미워하는 자로 주의 앞에서 도망하게 하소서 영기가물류관같이 저희를 몰아내셔서 불 앞에서 미리 누군같이 악인이 하나님 앞에서 마하게 하소서 의인은 기뻐하여 하나님 앞에서 뛰놀며 기뻐하고 즐거워할지어다 하나님께 노래하며 그 이름을 찬양하라 타고 강하에 행하신던 자를 위하여 대로를 수축하라 그 이름을 여호와시니그 앞에서 뛰놀지어다 그 거룩한 초소에 계신 하나님은 고아의 아버지시며 가부의 재판장이시라 하나님은 고독한 자로 가속 중에 처하게 하시며, 수금된 자를 이끌어 내사 형통케 하시느니라, 오직 거역하는 자의 거처는 매가는 땅이로다. 하나님이여 주의 백성 앞에서 앞서 나가사, 강해하 행진하셨을 때에 셀라, 땅이 진동하며 하늘이 하나님 앞에서 떨어지며, 저 신의 산도 하나님 곧이스라엘의 하나님 앞에서 진동하였나이다. 하나님이여 혹촉한 비를 보내서 주의 산업이 공핍할 때에 경고케 하셨고 주의 해족으로그 가운데 거합이 하셨나이다. 하나님이여 가난한 자를 위하여 주의 은택을 준비하셨나이다. 주께서 말씀을 주시니 소식을 공표하는 여자가 큰그 물이라. 여러 군대의 왕들이 도망하고 도망하니 집에 거한 여자도 탈취물을 나누도다. 너희가 양우리에 양물이, 오려울 때에는 그 날개를 은으로 입히고 그것을 황금으로 입힌 비둘기 같도다. 전능하신 자가 열왕을 구심해서 흩으실 때에는 살물의 눈이 날린 같도다. 바산에 사는 하나님의 산이인이어 바산에 사는 높은 산이로다. 너희 높은 산들아 어찌하여 하나님이 거하시려 하는 산을 시기하여 보느냐. 진실로 여호와께서 이산에 영영히 보하시리로다. 하나님의 병거가 천천히요 만만이라. 주께서 그중에 계시니 신의 산 성소에 계신 같도다. 주께서 높은 곳으로 오르시며 사로잡은 자를 끌고 선물을 인간에게서 또는 폐역자 중에서 받으시니 여호와 하나님이 저희와 함께 보하려 하시이로다 날마다 우리 집을 지시는 주곧 우리의 구원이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하나님 은 우리에게 구원의 하나님이시라. 사망에서 피함이여 피함이 주여와께로 말미암거니와그 원수의 머리고 제가 항상 행하는 자의 정수라 정수리는 하나님이 쳐서 깨치시리로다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저희를 바산에서 돌아오게 하며 바다 깊은 데서 도로 나오게 하고 너로 저희를 심히 치고 그 피에 내 발을 잠그게 하며 내게 혀로 내 원수에게서 제봉기실 얻게 하리라 하시도다 하나님이여 저희가 주의 행차심을 구하았으니곧 나의 하나님 나의 왕이 성소에 행차시는 곳이라 소고치는 동료 중에 가객은 앞서고 악사는 뒤따르나이다 이스라엘의 군원에서 나온 너희여 너 대중에서 하나님 곧 주를 송축할지어다 거기는 저의 주관자 자강대나인가 유다의 방백과 그무리와 스불론의 방백과 나달리의 방백이 있도다 내 하나님이 내 힘을 명하셨도다. 하나님이여, 우리를 위하여 행하신 것을 경고히 하소서, 예루살렘에 있는 주의 전을 위하여 왕들이 죽게 예물을 드리리이다. 가을 밭에 들친 승과 수세의 머리와 만민의 송아지를 꾸려주시고, 온조각을발 아래 밟으소서, 저가 전쟁을 즐기는 백성을 흩으셨도다 방백들은 애국에서 나오고, 그수 있는 하나님을 향하여 그 손을 친숙히 들리로다. 땅의 열방들아 하나님께 노래하고 주께 찬송할지어다. 셀라 옛적 하늘들의 하늘을 타신 자에게 찬송하라. 주께서 그 소리를 바라시니 웅장한 소리로다. 너희는 하나님께 능력을 돌릴지어다. 그위험이 이스라엘 위에 있고 그 능력이 하늘에 있도다. 하나님여 이위험을 성소에서 나타내시나이다. 이스라엘 아가님은 그 백성에게 힘과 눈을 주시나니 하나님을 찬송할지어다.10편 69편 하나님 이여 나를 구원하소서.물들이 내 영혼까지 흘러 들어왔나이다.내가 설 곳이 없는 깊은 수렁에 빠지며 깊은 물에 들어가니 큰물이 내게넘치나이다내가 부르짖음으로 피곤하여 내 목이 마르며 내 하나님을 바람으로 내 눈이 새하였나이다. 구보이 나를 미워하는 자가 내 머리털보다 많고, 무리히 내 원수가 되어 나를 꽃누려 하는 자가 강하였으니, 내가 취치치 아니한 것도 물어주게 되었나이다. 하나님이여 나의 우매함을 아시오니, 내 제가 주의 앞에서 숨김이 없나이다. 망군의 주여하여 주를 바라는 자로 나를 인하여 수치를 담켜 마 없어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주를 찾는 자로 나를 인하여 욕을 담켜 마 없어서, 내가 주를 위하여 해방을 받았사오니 수치가 내 얼굴에 덮혔나이다내가내 형제에게는 계기 되고 내 모친의 자녀에게는 외인이 되었나이다.주의 집을 위하는 열성이 나를 삼키고 주를 해방하는 해방이 내게 미쳤나이다.내가 곡하고 금식함으로 내 영혼을 경계하였더니 그것이 도리어 나의 욕이 되었으며 내가 굵은 배로 내 옷을 삼았더니 내가 저희의 말거리가 되었나이다. 성문에 앉은 자가 나를 말하며 취한 무리가 나를 가져오 노래 하나이다. 여와여 호 연락하시는 때에 나는 주께 기도하오니, 하나님이여 만의 인자와 구원의 질리로 내게 응답하소서, 나를 수렁에서 건지사 빠지지 말게 하시고, 나를 미워하는 자에게서와 깊은 물에서 건지소서, 큰 물이 나를 업몰하거나 깊음이 나를 삼키지 못하게 하시며, 웅덩이로 내그 입을 닫지 못하게 하소서 여와의 주인자 하시니 선하오시오니 내게 응답하시며 주의 많은 공유를 따라 내게로 돌이키소서 주의 얼굴을 주의 종에게서 숨기지 마소서 내가 한난 중에 있어 오니 속히 내게 응답하소서 내 영혼에게 가까이 하사 구속하시며 내 원수비인하여 나를 성령하소서 주께서 나의 해방과 수치와 능력을 하시나이다 내 대적이 다 주의 앞에 있나이다 해방인의 마음을 상하여 근심이 충만하니 공일이 여길 자를 바라나 없고 아니할 자를 바라나 찾지 못하였나이다. 저희가 쓸개를 나의 식물로 주며, 가랄 때에 초로 마시어 싸우니 저희 앞에 밥상이 올무가 되게 하시며 저희 평안이 도시되게 하소서. 저희 눈이 어두워 보지 못하게 하시며 그 허리가 항상 떨리게 하소서. 주의 분노를 저희 위에 부으시며 주의 맹렬하신 노로 저희에게 미치게 하소서. 저희 거처를 항쾌하게 하시며 그 장막에 거하는 자가 없게 하소서 대세 저희가 주의 치신자를 핍박하며 주께서 상쾌하신 자의 슬픔을 말하였사오니 저희 제약의 제약을 더 정하사 주의 의에 들어오지 못하게 하소서 저희를 생명책에 도말하사 의인과 함께 기록되게 마소서 오직 나는 가난하고 슬프오니 하나님이여 주의 구원으로 나를 높이소서 내가 노래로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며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강대하시다 하리니, 이것이 소고 뿔과 굽이 있는 항소를 드림보다 여와를 더욱 기쁘게, 기쁘시게 함이 될 것이라. 온유한 자가 이를 보고 기뻐하나니, 하나님을 찾는 너희들아, 너희 마음을 소생케 할지어다. 여와는 공핍한 자를 들이시며 자기를 인하여 수금된 자를 멸시치 않하시나니 천지가 그를 찬송할것이오 바다와 그중의 모든 동물도 그리할지로다. 하나님이 시온을 구원하시고 유다 성읍들을 건설하시리니 무리가 거기 거하여 소유를 삼으리로다. 그 종들의 후손이 또한 이를 상속하고 그 이름을 사랑하는 자가 그 중에 거하리로다. 아멘.